민주당이 요즘 12.3 내란 사태를 종결시키기 위해 정말 모든 총력을 다 기울이는 것 같습니다. 최근 큰 화제가 됐던 윤석열 파면 원포인트 개헌 카드까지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떴습니다. 뉴스핌 단독입니다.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국민투표를 통해 대통령의 임기를 즉시 종료할 수 있도록 하는 원포인트 개헌을 검토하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합니다. 예컨대 헌법 부칙에 이 같은 내용을 넣어 개정하면 헌재의 탄핵 심판 없이도 윤석열의 파면을 확정할 수 있게 되는데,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비롯한 민주당 지도부는 이 같은 개헌안에 공감대를 모았고 조국혁신당 역시 이 안을 플랜 B로 계획 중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역시나 야권이 이를 고민하게 된 것은 내란 수괴 방탄에 목숨을 건 한덕수의 몽니 때문으로 보이는데, 보도에 따르면 탄핵을 심리할 3명의 헌법재판관 임명이 지연되거나 헌재에서 탄핵이 기각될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여 이 같은 개헌안을 고심하는 것으로 보인다 합니다. 자, 듣던 중 반가운 소식입니다. 안 그래도 일전 이를 다룬 영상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는데, 불안불안한 헌재와 한덕수의 폐악질에 지쳐있던 민주시민들의 열망을 민주당도 재빠르게 캐치한 것 같습니다. 다만 기사에 나왔듯 야권이 이 윤석열 파면 원포인트 개헌을 검토하면서도 일단은 헌재의 탄핵 심판 대비책 정도 카드로 준비 중인 것 같은데, 이는 아무래도 내란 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는 데 있어 정면 돌파가 아닌 일종의 편법이라는 측면도 있기에 그런 것 같습니다. 또한 헌재의 탄핵 인용은 내란 수괴 윤석열이 대통령으로서 헌법수호 의지가 없다는 것과 동일한 의미이기 때문에 개헌을 통한 파면은 윤석열 같은 중대 범죄자에겐 너무 과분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우리 국민들이 받는 스트레스가 너무나 막심하기에 야권이 이 원포인트 개헌을 고민하는 것 자체가 반가운 소식이나, 역시 문제는 과연 국민의힘 일부 의원들이 찬성을 해줄 것인가입니다. 특히 이제는 국민의힘이 사실상 내란 수괴 윤석열과 운명 공동체가 돼버린 마당이라 더 요원해 보이는데, 그럼에도 어쩌면 이 원포인트 개헌이 내란 범죄 정당 국민의힘에게 마지막 결정타를 먹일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관련하여 일전 영상에선 이 개헌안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으니 이번엔 이 개헌안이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어떻게 작동할지 영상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저는 사실은 탄핵보다 사실 이게 더 현실적이고 더 좋은 방법이다. 그리고 탄핵하고 함께 쓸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두 가지를 동시에 쓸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탄핵은 탄핵대로 진행하고 이것은 개헌에 관한 문제는 개헌대로 진행을 하고요. 헌법재판소에서 탄핵하는 것은 결국은 헌법재판관이라는 사법관료에 의해서 우리의 대표자가 정해지는 결정되어 버리는 이 구조로 들어가는 것이거든요.
네, 예. 네.
그러면은 정치의 사법화 혹은 어떤 사법의 정치화, 이러한 어떤 위험성들이 작지 않습니다. 작지 않고, 그래서 이 방법은 장점이 실효적이고 예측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네. 네.
탄핵은 확정적으로 파면에 이르는 결정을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대한 불확실성들이 우리가 지금 있기 때문에 국민투표로 해서 딱 결정을 한다는 측면에 있어서 예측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훨씬 더 투명할 뿐만 아니라 의회 권력을 통제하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헌법 개정안은 기명투표합니다. 그러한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에 이런 것을 동의할 것인지 동의하지 말 것인지를 국회의원들이 낱낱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권력 행사를 뒷받침했던 그 국민의힘의 여러 국회의원들에 있어서도 일정한 퇴로를 마련해 주는 길이 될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의 명운을 헌법재판관 손에 맡기는데 국회의원들 204명이 지금 동의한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통령의 명운을 사법관료인 헌법재판관 손이 아니라 주권자인 국민투표로, 즉 국민에게 맡긴다는 데에 있어서는 명분상 훨씬 더 많은 국회의원들이 동의를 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일부 의원들에게는 이러한 정치 과정에 참여함을 통해서 일정한 새로운 질서 형성에 참여한다는 그러한 명분과 다른 어떤 정치적인 활로를 도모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준다는 측면에 있어서도 좀 더 우수한 것 아닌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주권자로서 국민투표를 통해서, 즉 헌법 개정 과정을 통해서 대통령을 퇴진케 하는 것은 주권자 스스로에 대한 자기 반성의 계기이기도 합니다. 주권자로서 훼손된 우리들의 권위를 다시 올바르게 세우고 스스로에 대한 어떤 참여의 길을 만들어낸다는 측면에 있어서도 국민투표를 매개한 원포인트 헌법 개정을 통한 대통령의 퇴진은 훨씬 더 우수하다. 뭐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새삼 드는 생각이지만 스픽스 등의 유튜브 언론이 있기에 저 썩어빠진 사형 언론들 사이에서 민주시민들이 고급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덕에 민주당도 이런 수를 고민하게끔 된 것이라 보는데, 아무튼 국민의힘이 이 개헌까지 반대하고 나서면 그때는 정말 내란 공범임을 자인하는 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저로선 민주당도 민주당이지만 윤석열이 돌아오면 그땐 비유적 표현이 아닌 진짜로 생명이 위험해질 국힘 의원들도 적지는 않기 때문에 저들도 찬성을 해주지 않을까 어느 정도 기대를 해봅니다. 그러나 앞서도 말했듯 민주당이 일단은 이 원포인트 개헌안은 칼집에 넣어둔 채로 국힘의 분열 그리고 헌재를 압박하는 카드로 사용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러나 저러나 정예능은 민주당을 믿겠습니다. 고로 민주당이 지금처럼 영리하게 정국을 이끌어가면서도 여차하면 이 개헌안으로 윤석열을 끝장내주길 기원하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